입구에 다다르자 대대장을 비롯 다른 간부들이 다 일렬로 도열해서 서 있었고, 정말 센스가 있는 분이고 내가 군생활 정말 A급처럼 너무나 잘했다. 이미 눌렀어. 빽의전쟁 오 탄 께서 보내주신 사연이고요. 안녕하세요, Hyojasonim. 정말 재밌게 채널 영상 보는 구독자입니다. 많은 썰들이 있고 재밌는 경험담들이 있고 그 중에서도 빽의전쟁 썰이 있는데 제 백 스토리도 그에 못지않을 것 같아서 사연 보냅니다. 저는 군번으로 백이보총대를 거쳐 지금은 사라진 이십칠 사단 이기자부대 예하 포병대대로 전입을 명받고 가게 되었습니다. 제 군생활을 할 때까지는 구타가 만연했던 시기라 이등병 때부터 하이바를 쓴 채로 하이바를 맞던 시기였지만 군생활을 정말 정상적으로 잘 마치고 싶은 마음에 이를 악물고 일 년이라는 시간을 버텨 상병을 달게 되었습니다. 소대에서 어느 정도 짬이 차고 다가온 구월 유격. 육십팔 번 빼기 도와준비 끝! 좋아! 가뜩이나 덥고 힘든 여름에 다른 대대들 유격이 끝나고 포병 대대 중 저희가 마지막으로 유격을 받게 되었습니다. 그렇게 더운 혹서기에 유격을 가게 된 저희는 각 막사 분침호를 치고 훈련을 준비하고 있었고, 드디어 시작된 최악의 피티 체조를 시작으로 저를 포함 우리 소대원들은 죽어가기 시작했습니다. 여기도 표현을 죽어가기 시작했다고 하는데 그냥 죽어. 특히 피티 팔 번 무슨 말인지 알죠? 다리 이쪽으로 넘어갈 때마다 전투화 너무 무거워. 입대를 아직 안 하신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큰 기대 하셔도 좋습니다. 사건은 열애 시간에 벌어지게 되었습니다. 수색대대 인솔자 조교 중 한 명이 제 옆에서 훈련받던 일병 후임이 체조를 잘 따라하지 못하는 것을 보고 저희 앞으로 오게 된 것이었습니다. 평소 기관지 확장증이라는 병이 있어 가쁜 숨을 몰아쉬면 과호흡을 하게 되어 혼절까지 오는 일병 후임이었지만 대대장의 부대원 전원 열애 없음이라는 명령으로 인해 사전에 열애를 받지 못하고 훈련을 하게 된 것이었습니다. 아니나 다를까 그 후임은 숨이 심하게 찼는지 갑자기 무릎을 꿇고 가쁜 숨을 몰아쉬는 상태가 온 것이었습니다. 그걸 본 조교가 앞으로 와서 그 후임을 향해 욕을 하고 다리를 툭툭 친 거죠. 그러면서 하는 말이 육십오 명 정신 안 차려? 야, 죽고 싶어? 라고 소리를 질렀지만 숨이 차는데 어떻게 바로 대답할 수가 있겠습니까? 그러니까 애초에 뭐 약간 체력이라던가 그런 걸 떠나서 질병이 있는 친구인데 유격에 참여를 하다 보니 호흡적으로 봤을 때 쉽지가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러더니 갑자기 그 조교는 수통을 꺼내더니 정신 차리라고 물에 끼얹고 자리에 누운 후임을 전투화를 신은 발로 계속 흔드는 겁니다. 정말 이건 너무 아니다 싶어 참다 참다 그 선임에게 아, 힘들어서 다 죽어간대 열애는 못 시켜줄 망정 괴롭히시는 게 사람 새끼가 할 짓입니까? 하고 강하게 얘기를 하게 되었죠. 아니 근데 이게 수색대대에 있는 사람이거든? 그러면 이제 같은 중대나 같은 포대가 아니면 사실은 아저씨인데 이렇게까지 발로 하는 게 좀 가능한지는 의문이에요. 그랬더니 그 선임이 타겟을 저로 돌려 발로 제 배를 걷어찬 겁니다. 이 새끼 봐라 하면서 그냥 펑 찬 거지. 아무리 훈련이지만 타 대대 아저씨가, 그러니까 이거 아저씨거든. 훈련 명목으로 배를 걷어차고 넘어진 제 어깨와 옆구리를 발로 차면서 계속 욕하는 게 너무 열이 받은 겁니다. 그래서 그 선임과 유격대 치고받고 싸우게 되었습니다. 그러다 주변 간부들이 와서 저희를 말렸고 저희는 대대장님께 사건의 전말을 말하기 위해 대대장 씨피로 이동을 했는데 대대장이 그 조교를 먼저 따로 불러 상황을 전달받고 다음에 저를 불러 들어가게 되었습니다. 하지만 대대장은 제 이야기를 자세히 들으려고 하지도 않았고 사건의 잘잘못을 제게 더 세게 씌우는 겁니다. 유격에는 어느 정도의 구타가 허용되는 부분이고 그 구타를 행하는 것은 조교의 권한이라면서 당연한 행동이었을 뿐이고 선임과 싸운 제가 아무리 타 대대 아저씨지만 하극상으로 더욱 큰 잘못을 하게 되어버린 거죠. 결국 대대장님의 입에서 듣고 싶지 않았던 저를 영창 보내 라는 말에 억울해도 아, 이게 군대겠지 하면서 어느 정도 받아들이고 씨피를 나오는데 그 조교가 저를 보더니 웃으면서 한마디 하더군요. 야, 넌 사람 잘못 건드렸어. 우리 대대에서도 나 못 건드린데 이 개 영창 잘 다녀와라 하고 말을 하는 겁니다. 아, X나 빡칠 것 같아. 왜냐면은 내 스스로도 가뜩이나 짜증나 있는 상태에서 나와서 얘가 이 소리까지 하면은 물론 내가 잘했다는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이 새끼도 잘한 건 아니잖아. 어떻게 보면은 더 잘못한 건 이 친구잖아. 어이가 없고 화가 더 나는 와중에 제 옆에 있던 소대장 소위님이 저 조교 아버지가 우리 사단 포병 연대장님이라고 하시는 겁니다. 가뜩이나 포병연대가 대대 상위 부대인데 같은 사단 내 대령이었던 거죠. 그래서 대대장도 상급자 아들인 이 조교의 말에 무게를 더 실어 제 말은 듣지도 않고 저를 더 나쁜 놈으로 몰아갔던 걸로 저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충분히 그럴 수 있겠다 싶었던 저는 이렇게 억울하게 당할 수는 없다는 생각이 들었고 일 년 넘긴 군생활 내내 집에 전화해서 힘들다는 소리 한 번, 단 한 번도 한 적이 없었던 제가 처음으로 제 소대장님께 전화를 한 통만 하겠다고 하고 전화로 어머니께 아들 이러이러해서 영창 가겠습니다 라는 소식을 전했습니다. 그리고 유격 훈련 이틀째 되는 아침. 뭔 일이 터진 거겠지? 우리가 훈련받던 유격장이 아침부터 훈련 분위기가 아닌 무슨 비상 상황이 된 마냥 간부들이 바쁘게 움직이고 막 훈련장 입구로 달려가는 것을 보았습니다. 그런데 불침번 말번초를 섰던 후임이 저에게 와서 저와 같이 훈련소 입구로 가자고 하더군요. 그래서 무슨 일인데 그래? 어제 일 때문에 헌병 왔어? 했더니 후임이 아닙니다 임상병님, 지금 기무사령부에서 와서 어제 있었던 일 때문에 조사차 나왔다고 임상병님 부르신네 말입니다. 말입니다?
<laughs> 말입니다? 헌병대대가 올 건 예상했는데 기무사령부에서 왔다고 하여 순간 저도 놀라서 다급히 그 후임을 제쳐두고 훈련소 입구로 뛰어나갔습니다. 입구에 다다르자 대대장을 비롯 다른 간부들이 다 일렬로 도열해서 서 있었고 그 앞에 군복을 입고 모자에 말똥 세 개인 대령과 부사관들 세 명이 서 있더군요. 뛰어온 대령이 저를 보자 저에게 다가왔고 한마디 했습니다. 네가 이냐? 상병! 임! 대대장보다 상급자니 큰 소리로 관등 성명을 댄 저에게 대령님이 말하셨습니다. 기무사령부에서 장군님이 보내서 왔다. 괜찮냐? 그렇습니다. 제가 어제 어머니께 이런 일이 있다고 전화를 드렸더니 어머니께서는 외할머니께 전화를 드렸고 외할머니께서는 군인이 남동생에게 전화를 건 것이었습니다. 전화가 전화를 낳고 전화를 난 거지. 나는 없어. 씨. 엄마! 제가 군생활하던 때에는 기무사령부 대공처장을 역임하고 계셨던 준장님이 제 외할머니의 남동생이었던 거였죠. 사실 그때까지만 해도 외가 측의 헌병대 쪽에 군인이 있다고는 들었었는데 알고 봤더니 기무사령부에서 근무하시는 장군님이셨던 겁니다. 그리고 전 잘해야 대령 정도라고 생각했었죠. 상상도 못할 장군님이 외할머니 동생분이셨을 줄이야 정말 놀랐습니다. 아무튼 기무사령부 대령님이 등장하신과 동시에 모든 상황은 급속도로 정리가 되기 시작하였습니다. 저와 유격조교의 자초지종 및 주변 자대 부대원들의 진술 등을 토대로 다시 조사를 하게 되었고 결론적으로 영창은 제가 아니라 그 유격 조교가 가게 되었습니다. 어머니께 들은 바로는 그 유격 조교 아버지인 포병 연대장님이 엄청 화를 내고 저희 대대로 오려고 하셨지만 장군님이 직접 전화해서 잘 말씀하셨다고 하더군요. 잘 말씀을 하셨을까? 잘 지시를 <laughs> 하셨을까? 어, 아니면 질책을 했을까? 뭘 했을까? <laughs> 그렇게 제 남은 군생활은 정말 순탄하게 흘러갔고 무탈히 전역을 하게 되었습니다. 사실 뭐 제보자 입장에서도 본인이 막 크게 막 잘했다라고 생각하진 않았기 때문에 그래 뭐 영창 가는 거 어쩔 수 없이 받아들이자 하고 나왔는데 그 조교 새끼라는 놈이 나와서 하는 말이 네가 뭐 잘한 게 뭐가 있냐, 넌 잘못 건드렸다 이러니 적어도 내가 이 백을 통해서 어떤 부귀영화를 누릴 생각은 없다만 적어도 어떤 자존심의 스크래치를 받으면서까지 이걸 당해야 할 필요는 없는 거잖아. 그래서 바로 이제 부모님께 엄마 나 영창 가! 우리 아들, 우리 아들 그러면 안 되지. 잠깐만 기다려. 어, 엄마. 아유 그래 내 손자 쭉쭉쭉. 넌 무죄!